편의점에 포켓몬카드가 있다는데 한번 들어가 볼게요. 가자! 근데? 포켓몬카드 안 들어가. 뭐야? 이거 두 개 있어. 이거 이만큼 있어. 이거는 여기 있는 건 있어. 이제 포켓몬 카드 15팩을 까볼게요. 일단은 여기부터 VMAX라이징 나올 것 같아. 목도리 깃털, 단칼빙, 눈쓰개, 동탁군, 단단지. 다음 VMAX라이징. 일레 도리자드, 메론꿍, 과사사벌레, 으구지, 눈설왕. 아, 꽝. 그 다음에 실드. 두 번째로 적은 실드팩. 실드 나올 거야. 왕콘치, 스콜피, 염버니, 드래피온, 모스노 홀로카드. 다음 실드팩. 누니먹이, 자망칼, 뿔카노, 사다이사, 레비풋. 다음 실드팩. 가라르 지그재그리, 뿔카노, 두루지벌레, 이상한 사탕, 가라르, 가로막보리. 아, 꽝. 실드랑 VMAX라이징의 꽝. 그 다음에 나올 것 같은 이 반역크래시 9팩인가? 그 정도? 요거 먼저 까볼게요. 찌리리공, 두까비, 페라페, 금구슬, 픽시 홀로카드. 다음 팩.
헤라크로스, 손지브림, 꼬링크, 신보라, <gasps> 스트린더 V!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나올 줄 알았어. 역시 편의점 포켓몬카드. 자, 탐리스, 비구슬, 코코파스, 데코파스, 스피드 번개 에너지. 역시 나와야죠. 하나 더 가자! 아니요, 크래시. 로토스, 깨봉이, 모래꿈, 두비꿀, 스트린더 VMAX! 또 나왔다! 와. 2연속 떴습니다. 3연속 가자! 콩돌기, 동챙이, 요가랑, 데로트, 가라르 또가스, 아니 또또가스, 홀로카드. 다음 팩. 와우. 스트린더 V랑 V. 페라페, 에레브, 엔티골, 요싱리스, 마그마범. 아, 4팩 남았습니다. 와우, 스트린더 V랑 VMAX. 편의점 카드, 로토스, 깨봉이, 모래콩, 회수네트, 빙큐보. 다음 팩. 반역크래시. 다시. 이거. 나몽령, 또가스, 몸지부림, 두비골, 가라르데스팡. 오, 좋아. 나머지 두 팩에서 나올까요? 하나가? 나와야겠죠? 또 나오면은 레전드다. 모르페코, 포곰곤, 탄차곤, 에레키블, 박성모카보이! 또 나왔다! Nice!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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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기세를 몰아서 마지막 한 번 더.
미꾸리, 갈모매, 유토브, 핫삼, 단정. 핫삼 뒤에 뭐 있던 거 없네. 와, 여러분들. 오늘에 나온 거. 세리나 V, VMAX, 그리고 백손모카 V. 너무 좋아요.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편의점 카드깡이 재밌었나요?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안녕. 편의점 카드 대박!